개구쟁이 삼총사. 이 세상에는 많고 많은 사랑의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개구쟁이 삼총사의 사랑 표현법을 우리도 한번 재밌게 구사해 보는 거예요. 개구쟁이 삼총사가 사랑을 할 때는 제일 먼저 툭툭 툭툭 칩니다. 제일 먼저 툭툭, 제일 먼저 툭툭 치고 간지러움을 태웁니다. 꼬집을 때는 확, 실, 히 이쪽 저쪽을 꼬집고 다시 한번 툭툭 치고 악수를 합니다. 네, 개구쟁이 삼총사의 사랑법은 특이하네요. 괜히 심술을 부리는 것처럼 하여도 그 속에는 귀여운 사랑이 들어있습니다.